자, 그 다음에 두 번째, It was a part of a Habitat for Humanity International Campaign. 이때 it는 대명사 it입니다. 따라서 그것은 was part of 뭐뭇의 부분이었다라는 표현이죠. 무엇의 부분? Habitat. Habitat 하게 되면 어떤 서식지를 얘기하죠. 동물에게 쓰면 서식지, 그 다음에 사람에게 쓰면 거주지를 의미합니다. Habitat for Humanity. Humanity 하면 인류, 인간, 인간성 뭐 그런 뜻이죠. 여기서는 사랑의 뭐 그런 식으로 번역하면 됩니다. International Campaign. 따라서 국제적인 사랑의 집 짓기 운동이죠. 운동의 한 부분이었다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이 캠페인이 뭐 하는 캠페인인데? To 이하. 자, to 부정사가 설명해 주죠. 자, to build houses for homeless people입니다. 집 없는 사람들에게 집을 지어주는 그런 사랑의 집 짓기 캠페인의 한 부분이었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 같은 경우도 자, to 부정사의 그 시제가 주절의 시제와 달라질 이유가 없죠. 따라서 단순 부정사 to build houses를 써줍니다. 두 번째, 과거에 실현되지 못한 소망, 뭐뭐 할 수 있기를 바랬었는데, 자, 그런 표현. 미래 동사의 과거 완료 형태가 단순 부정사와 함께 쓰여서 과거에 어떤 이루지 못한 소망을 나타냅니다. 그럼 두 번째, 자, 이런 미래 동사의 완료 형태, had 플러스 pp 형태가 단순 부정사와 함께 결합해서 똑같은 의미를 나타낼 수도 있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을 풀어 쓰면, 자, 미래 동사의 과거형, 그 다음에 단순 부정사 제일 끝에 couldn't 라고 하는, 아, 그러지 못해서 정말 유감이야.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내용은 과거 완료 시제 때 AAS로 정리를 했습니다. 따라서 그 부분 한 번 더 점검해 보세요. 그럼 예문자 하나만 보면 Garcia intended to have continued seeing the movie in theaters. 자, 가르시아는 극장에서 그 영화를 계속해서 볼 생각이었었는데, 아, 보지 못해서 유감이야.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intended 미래 동사죠. 자, to have continued. To have continued는 완료 부정사죠. 이 경우 과거에 이루지 못한 소망을 나타내고 문장 전환시키면 미래 동사의 과거 완료형, 자, had intended죠. 그래서 had intended, 과거 완료 형태를 써줍니다. 과거 완료 형태 플러스 단순 부정사, 따라서 과거에 이루지 못한 소망을 나타내죠. 이것을 풀어쓰면, 자, Garcia intended to continue seeing the movie in theaters. 그렇게 했었는데 but he couldn't, 그러지 못했다 라고 자, 풀어서 설명을 한 겁니다. intended 라고 하는 자, 과거 시제를 써야 되겠죠.
자, 그 다음 것도 단순 부정사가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제 느린 경우와 단순 동명사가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to 부정사와 동명사의 목적어 해서 자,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혹시 이 강의를 못 들은 학생은 앞부분으로 클릭해서 반드시 한번 점검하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자, remember, forget, regret. 이 세 개 동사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했을 때 미래를 나타내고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했을 때 과거를 나타낸다라고 했습니다. 그 외에 자, recall, admit, deny 뭐 이런 동사도 같습니다. 자, 예문 한번 풀어보면 자, he denied it. 자, 그는 거부했습니다. 무엇을? 자, to take a part in their crime afterwards. Afterwards underline. Afterwards는 미래부사죠. 앞으로 향후에. 그러면 아하, remember, regret, forget. 자, 이런 동사들이 미래부사와 함께 쓰이면 to 부정사와 결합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물론 과거부사와 함께 쓰이면 ing를 쓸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단 반드시 검사는 해봐야 되겠죠. 자, 향후에 가담할 것을 그가 거부했다는 뜻입니다. 이미 가담했던 것을 거부하는 게 아니고 앞으로 향후에 가담할 것을 거부했다는 뜻이죠. 자, 따라서 to 부정사 to take가 답입니다. 자, take part in ing는 어디에 참가하다는 뜻인데 자, participate in하고 같죠. 어디에 참가하다. 자, 이것을 풀어쓰면 자, he would take가 되겠죠. 따라서 would take 동그라미. 두 번째, I regretted not working hard in my youth. 자, 나는 내가 젊은 시절에 열심히 일하지 않았던 것이 후회스러웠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 같은 경우 in my youth라는 과거부사가 있죠. 과거부사가 있으니까 동명사가 와야 되겠죠. 그리고 자, 원칙은 자, in my youth와 같은 확실한 과거 사실을 나타내는 부사가 있으면 자, having plus pp, having worked라고 하는 완료 동명사를 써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굳이 완료 동명사를 쓰지 않아도 그 의미가 흡사하므로 자, 이처럼 working이라고 표현을 해도 됩니다. 자, 이것을 풀어쓰면 자, 비록 working이라는 단순 동명사 형태지만 그 의미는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제 빠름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regretted 과거 시제니까 hadn't worked 라고 하는 말이 정답입니다. 자, a nocebo effect is a bad effect. 노시보 효과는 아주 나쁜 영향이다라는 표현이죠. 자, 뭐 하는? Causing by the belief입니다. 자, 이게 causing은 무엇을 야기시키다라는 표현이죠. 따라서 이 나쁜 영향이 어떤 믿음을 야기시키는 게 아니고 다음과 같은 저 믿음에 의해서 야기되어지는 아주 나쁜 영향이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따라서 자, 1번에 자, caused라고 하는 자, 과거 분사가 와야 되겠죠. 자, 믿음에 의해서 야기되어지는 아주 나쁜 영향이다. 어떤 믿음인데요? 자, that 동그라미. 이때 that은 동격이죠. The belief이라고 하는 추상명사를 보충 설명해 줍니다. Something is harmful. 자, 뭔가가 해롭다. Although it has no effect. Has no effect는 영향을 끼치다, 영향을 주다는 뜻이죠. 전혀 아무런 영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언가가 해롭다 라고 하는 자, 믿음이죠. 자, 믿음에 의해서 야기되어지는 아주 나쁜 영향이다라는 표현이죠. 자, an experiment done by Japanese researchers. 자, 일본의 연구가들에 의해서 행해졌던 한 실험이 자, proved this. 이것을 입증했습니다라는 표현이죠. 자, 여기서 an experiment. 자, 여기서 과거 분사죠. 자, 행해졌던 실험인데 행해진 것은 자, 입증한 것보다 먼저 일어났죠. 따라서 시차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 생략된 말은 자, which, 자, had been 이러면 자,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됐죠. 자, 행해졌던 한 실험이 자, 이러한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대명사 this는 자, 놓으시고 effect가 되겠죠. 자, they tested 57 high school boys for their sensitivity to allergens. 57명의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allergens 하게 되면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물질입니다. 따라서 엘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 자, 그런 물질에 대한 민감성을 테스트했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The boys filled out questionnaires. Filled out 하게 되면 무엇을 서류 따위를 작성하다는 뜻이죠. Questionnaires 해서 저 뒤에 강세가 있죠. 이건 설문지입니다. 설문지를 작성했습니다. 무엇에 관한? About past experiences with lacquer trees. Lacquer trees 하면 온나무죠. 온나무에 대한 과거의 경험에 관한 설문조사를 작성하도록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that입니다. 자, 관계대명사 that은 접속사로 사용할 수 있고 관계부사 대용으로도 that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에서도 선행사에 아무 상관없이 관계대명사 that을 쓸 수 있습니다. 이처럼 관계대명사 that은 사용 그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런데 이 사용 범위가 넓은 관계대명사 that도 안 되는 경우가 딱 두 가지가 있죠. 콤마 뒤에 자, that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 that을 쓸 수가 없습니다. 자, 따라서 자, 2번의 답은 자, that을 지우고 자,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꿔야 되겠죠. 이 which는 앞에 있는 자, lacquer trees를 보충 설명하죠. 자, 그런데 그 온나무는 can cause an itchy rash입니다. Itch는 가려운이라는 형용사고 rash 하게 되면 이거는 발진을 의미하죠. 따라서 가려운 발진을 야기시킬 수 있다는 뜻이죠.
자, boys who reported having severe reaction to the poisonous trees. 자, 여기서 the poisonous trees 하게 되면 정관사 the가 붙었죠. 자, 따라서 온나무를 의미하죠. 자, 온나무에 아주 심한 반응을 일으켰다라고 reporting, 자, 보고한 학생들은 were blindfolded에서 blindfolded는 눈을 가리다라는 뜻이죠. 눈이 가려졌습니다라는 표현이죠. 자, 여기서 boys, 자, 소년들이 주어고 따라서 수동태죠. 따라서 were blindfolded. 자, 3번이 정답입니다. 3번은 맞습니다. 눈을 가리고 나서 researchers brushed one arm with leaves from a lacquer tree. 따라서 연구가들이 자, 한 팔을 lacquer tree, 온나무의 그 잎으로 문질렀습니다라는 뜻이죠. brush 하면 솔질하다, 문지르다라는 뜻이겠죠. But 그러나 자, 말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 told the boys, 그 소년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죠. They were chestnut tree leaves. 자, 밤나무 잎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속인 거죠. And 그리고 rubbed the arm, 나머지 팔이죠. 나머지 팔은 자, with chestnut tree leaves. But said they came from a lacquer tree. 자, 밤나무로 문질렀는데 말은 온나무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 팔은 두 개죠. 따라서 제일 첫 번째 팔을 얘기할 때 one arm, 두 번째 팔을 얘기할 때 바로 자, the arm, 정관사 the가 붙는다는 거죠. The other arm의 the other underline 굉장히 중요하죠. Surprisingly, 아주 놀랍게도 자, the arm that the boys believed to be exposed to the poisonous tree. The arm은 자, 명사죠. 그 다음에 that, that 이하가 the arm을 수식해줍니다. 이때 that도 생략 가능하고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자, 소년들이 believed 믿었다. 그 팔이 자, to have been exposed to the poisonous tree죠. 온나무에게 노출되어졌었다 라고 믿는 거죠. 따라서 believed, 믿은 시점하고 믿은 것은 과거 시점이죠. 그런데 온나무에 이렇게 문질러진 것은 믿은 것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죠. 따라서 시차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believe 동사는 이 목적어가 the arm입니다. 자, 따라서 저 관계대명사로 자, 앞으로 자, 도치가 된 거죠. 따라서 목적 관계대명사 that으로 연결시킨 겁니다. 자, 그러면 이 to부정사의 그 태를 결정하는 것은, 태와 시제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요거죠. 요거 the arm. 자, 팔이 노출되어짐을 당한 거죠. 팔이 노출시킨 게 아니고 따라서 수동태가 됩니다. 해서 그리고 시차가 있다 해서 to have been exposed가 정답이죠. 따라서 4번을 따라서 그 팔이 노출되어짐을 당한 거죠. 따라서 to have been exposed가 답이겠죠. 그 소년들이 온나무에 노출되어졌다라고 자, 믿었던 바로 그 팔입니다. 그 팔이 자, began to develop rash, 자, 발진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라는 뜻이죠. 자, develop 하게 되면 발전시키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저 필름 따위를 현상하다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병 따위에 걸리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develop이. 여기서는 발진 상태를 일으키다, 발진 그 어떤 병에 걸리다의 의미죠.
자, in most cases, 자, 대부분의 경우 the arm that had contact with겠죠. Had contact with the actual poison. 자, 실질적인 독과 접촉한 그 팔은 자, did not react, 아무 반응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5번에 자, have contact with죠. 어디에 접촉하다는 뜻입니다. 어디에 접촉하다. 자, 그 다음에 어디에 접촉을 유지하다 하면 자, keep contact with 해서 누구와 자, 접촉을 유지하다는 뜻입니다. Contact는 자, 여기서 명사형이죠. 명사형이고 반드시 전치사 with와 함께 쓰입니다. 자, 따라서 답은 had contact with, 전치사 with를 써줘야 됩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노시보 효과에 대한 실험적인 입증이죠. 노시보 효과는 심리적인 영향이죠. 심리적인 영향이 자, 병 따위를 일으킬 수 있다는 뜻이겠죠. 자, 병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자, the introduction 혹은 자, 실험이죠. 자, an experiment. 자, 따라서 노시보 효과죠. 노시보 효과에 관한 어떤 소개, introduction 아니면 자, an experiment, 실험이 되겠죠. 자, 미국식 발음에서 자, TR은 추로 발음한다라고 되어 있죠. 따라서 trip, traveler, travel, waitress 이렇게 TR은 추로 발음합니다. 두 번째 TURE로 끝나는 경우 역시 추로 발음하죠. 예를 들어서 adventure, 모험이죠. 자, 그다음 gesture, 뭐 century, lecture 이런 것들도 자, 발음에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